안녕하세요. 미니멀 라이프와 재테크로 파이어족을 준비하고 있는 고유로운 재무생활 채널입니다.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퇴사에 대해서 고민해봤거나 조기 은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실 것 같은데요. 회사를 탈출하려는 이유는 지금 하는 일이 너무 싫어서이거나 다른 일이 하고 싶어서가 아닐까 합니다. 저희는 평범한 30대 부부인데요. 저와 남편은 40살에 은퇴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저희가 조기 은퇴를 하기로 한 이유는 회사 생활이 힘든 것도 조금은 있지만 크게는 하고 싶은 일이 많아서입니다. 예전에 어떤 책에서 본 건데 돈이 매달 생활비가 넉넉하게 들어오고 끊길 걱정이 전혀 없다면 무슨 일을 하고 싶은지 생각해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게 바로 본인이 원하는 삶일 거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하고 싶은 일들을 쭉 써봤는데요. 생각보다 하고 싶은 일이 엄청 많더라고요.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세 가지 항목으로 나누어 봤습니다. 사실 직장인이라도 열망만 있으면 배우고 공부하는 건 할 수 있겠지만 게으르고 저질 체력인 저는 제대로 실천이 안 되더라고요. 그렇지만 배우고 싶은 건 정말 많습니다. 이거 남편이랑 자주 얘기하는 건데 같이 외국어 배워보는 거거든요. 영어 말고 프랑스어나 스페인어 같이 아예 새로운 언어 있잖아요. 그런 걸 오래 공부해보거나 아니면 여행 가기 전에 여행 계획만 세우는 게 아니라 그 나라의 간단한 회화 같은 거를 몇 달 동안 공부한 다음에 가서 써먹어보는 것도 여행의 즐거운 재미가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옷 만드는 양재 수업을 제대로 배워보고 싶은데 지금도 미싱을 조금 배워서 간단한 옷을 만들어 입기도 하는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취미라 가장 기대하고 있는 수업입니다. 그리고 제빵 수업도 듣고 싶은데 특히 비건 제빵 수업을 꼭 들어보고 싶습니다. 지금은 유튜브에서 찾아서 몇 번 따라 만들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론과 전문성이 없으니까 응용하면 꼭 망치게 되더라고요. 우리 가족이 기본적으로 먹을 식사빵만이라도 만들 수 있으면 훨씬 살림에 자신감이 생길 것 같습니다. 배웠으니까 좀 써먹고 싶잖아요. 양재를 배우면 사계절 우리 가족의 옷을 직접 지어주고 싶습니다. 나중에 아이가 태어나면 아이랑 커플룩도 만들어 입고 싶고 가족 잠옷도 만들고 싶고요. 저희 부모님께 옷 지어드리고 싶은 꿈도 있습니다. 생활 부분에서 제일 실천해보고 싶은 건 제로 웨이스트 생활을 철저하게 하는 건데요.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가장 멋진 일이 쓰레기를 만들지 않는 생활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즘 환경 문제가 정말 심각하잖아요. 최대한 환경에 덜 해를 끼치고 자원을 아껴 쓰는 그런 가족이 되고 싶은 게 꿈입니다. 지금도 특히 플라스틱이랑 비닐 쓰레기를 적게 만드는 사람이 되려고 하고 있긴 하는데 회사 다니면서 살림하고 쓰레기 문제를 철저하게 지키는 게 결코 쉽지 않더라고요. 급하면 동네 마트에서 비닐 포장되어 있는 식재료를 살 수밖에 없을 때도 있고요. 저같이 게으른 사람이 회사 다니고 육아하고 살림하고 제로 웨이스트까지 해낼 자신이 없어서 저에게 가장 덜 중요한 회사 다니기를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시간이 많아지면 이것도 꼭 해보고 싶은데 가족들과 같이 농사 지어서 키운 채소로 삼시세끼 밥 먹기입니다. 회사 다니면서는 결코 삼시세끼를 매일 가족들과 집밥을 먹을 수 없잖아요. 여유 있게 식사를 준비해서 건강한 집밥을 먹는 게 굉장히 사치스러운 일이더라고요. 게다가 직접 텃밭에서 농사 지은 걸로 먹는다면 그보다 더한 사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가족들과 아침 산책하기, 매일매일 도서관 가기도 있고 또 저희 반려견이 나이가 꽤 많은데 나중에 아플 때 곁에서 하루 종일 간호해주고 무지개 다리 건널 때도 가족들 모두 함께 있어주고 싶습니다. 지금까지는 학교 옆, 회사 옆에서 살았다면 파이어족이 되면 자유롭게 주거 생활을 하면 어떨까 상상도 하는데요. 2년 정도는 강원도나 남해처럼 바다 앞에서 살고 싶어요. 여름에 수건 하나 달랑 챙겨서 매일 바다로 갈 수 있는 집에서 살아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올림픽 할 때 원정 경기 응원하러 가보고 싶은데 평창 동계올림픽 할 때 남자친구가 공부하는 중이라서 못 간 게 아직까지 아쉽더라고요. 앞으로 올림픽이 열리고 응원할 수 있는 때가 오면 그때는 후회하지 않게 꼭 가보고 싶습니다. 또 가보고 싶은 곳은 해외에서 열리는 음악 축제에 가보고 싶은데 캘리포니아 코첼라 축제가 제 마음속 1위입니다. 예전에 올림픽공원에서 했던 재즈 페스티벌에 갔었는데 진짜 너무 좋았거든요. 우리나라에서 하는 자라섬 축제나 다른 축제들도 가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해외 어느 도시든 한 달이나 두 달 살기에도 도전해보고 싶어요. 제가 하고 싶은 일들이 여행을 제외하면 사실 엄청 큰 돈이 필요하거나 시간이 필요한 게 아니라 회사에 다니면서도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꾸역꾸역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배우고 싶었던 옷 만들기와 제빵 수업도 회사가 바쁜 때에는 꾸역꾸역 출석해서 배워야 하고 제로웨이스트와 농사짓기도 어느 날 다 포기해버릴지도 모르잖아요. 행복하다고 느끼는 일들을 꾸역꾸역 해내는 게 아니라 시간을 들여서 정성껏 하고 싶어서 파이어족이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하는 일들이 무엇인지 궁금해요. 그것도 공유해 주시고요. 파이어족이 되기 위한 다른 영상들도 구경하러 제 채널에 놀러와 주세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